아, 이거 왜 안 생겨!
얘들아, 같이 가.
금비 오지 마!
금비 1층이래요.
금비 데리고 가줘. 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 짜릿해.
니 때문에 떨어졌잖아!
백나른 유튜브. 요즘 너무 타워만 한 것 같네. 오늘은 타워 말고 다른 거 할까?
뭔데?
오늘은 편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이야. 바로 사라지는 타워라고.
아, 타워 아니라며!
치아! 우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나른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라. 호이. 자, 오늘은 우리 멤버들이랑 아주 아주 재미있는 타워를 할 거예요.
와, 너무 재밌겠다. 무슨 타워일까요?
자, 오늘 타워는 딱 봐도 엄청나게 쉬워. 진짜. 꽃별아, 내가 올라가면 바로 같이 올라와봐.
아?
자, 올라와.
어? 어?
와, 뭐야!
어, 뭐야?
자, 이렇게 타워가 사라져. 그러니까 우리끼리 협동을 잘해서 올라가야 돼. 내가 먼저 올라갈 테니까 얘들아 천천히 올라와.
가능한 걸 가져와야지. 이게 뭐야?
나부터 이렇게 올라갈 테니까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올라와.
아니!
<laughs> 화이팅!
<laughs>
야, 막내야, 막내. 으이씨. 얘들아, 한 번이라도 이거 실수하면 큰일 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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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막내는 아주 위험하죠. 막내 바로 뒤에 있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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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오오. 막내 여기 못 오죠?
와!
금비야, 미안해. 잘 오고 있지?
막내 어디 갔냐? 실수했다! <laughs>
니 때문에 떨어졌잖아!
와, 잠깐만! 살려주세요!
얘들아, 이 타워는 한 번이라도 실수하는 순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엄청나게 위험한 타워야.
오케이, 눈꽃별 내 뒤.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와!
끝나고 백나른 남아. <laughs>
얘들아, 우리들의 협동심을 느낄 수 있는 타워잖니. 아, 이거 왜 안 생겨! 야, 막내야, 막내야, 지금 올라가지 마, 지금 올라가지 마. 천천히 올라가. 생기고 올라가요, 생기고, 생기고. 안들이 다 위에 생기고 올라가야 돼. 너 다음에 오라고! <laughs> 떨어져라, 막내, 떨어져라, 막내, 떨어져라, 막내, 떨어져라.
<laughs> 아, 네가 늦게 오라고! 아!
좋았어.
와, 꽃별이 위에 있어. 와.
어떤데요? 진짜 미치겠네.
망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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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묘야.
좋았어.
얘들아, 같이 가.
금비 오지 마!
금비 1층이래요.
금비 데리고 가줘.
꽃별아, 꽃별아.
<laughs> 나 금비야 앞길을 막는 여자. <laughs>
눈꽃별, 너 그렇게 날 버리고 가서 행복할 수 깍깍깍깍.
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 짜릿해.
와, 나 노란색이야. 나 노란색이야.
야, 노란색 조심해. 피 엄청 달아. 으악!
난 너처럼 하수가 아니야!
<laughs> 아니야, 금비야 빨리 밟고 와야지 막묘가.
<laughs>
아! 찡긋.
여기 쉴 수 있다! <laughs> 오, 나 쉴 수 있는 거 찾았다. 아, 이거 아무도 일로 못 와? 잠깐만. 여기 한 명만 좀 와봐. 떨어뜨리게.
떨어뜨리게?
나 빨리 좀 와봐. 나 혼자 가면 쓸쓸해서 그래.
백나른 언제 떨어져? 앞길 막아야 되는데. <laughs> 아니, 잘 올라가고 있는데 사라진다니까 땅이.
아! 아!
야, 백나른 떨어졌다. 백나른 앞길 막자.
안 돼! 안 돼! 내 블럭, 내 블럭. 안 돼, 내 블럭.
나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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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나 같이 가!
천천히 와.
제발!
눈꽃별 바로 앞에 있어서 블럭이 안 생겨. 아, 블럭이 안 생겨, 씨. 얘들아, 우리 이렇게 싸우면 안 돼.
너가 싸움을 붙였잖아.
떨어져라, 망병. 천천히 가야지. 한 칸 한 칸 밟으면서 가야지.
그래도 떨어지면 앞길 막는다.
역시 이게 PVP지.
금비 앞길 막기.
눈꽃별, 넌 꼭 대머리가 되길 빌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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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laughs> 망을 떨어뜨렸다. 아!
야, 금비야, 백나른 앞길 막아버려. 백나른 앞길 막아버려.
그러게 너무 앞에 와버렸어.
아니, 타워로 싸우는 건 우리밖에 없을 거야.
미안한데 싸움 붙인 거 백나른 너라고. <laughs>
아이, 내가 싸움 붙였다고 그걸 싸우면 어떡해, 얘들아. 찡끗?
언니, 나 뭐 본 거 같아. 같이 가보자, 잠깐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며, 같이 가자며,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근데 나 진짜 뭐 본 거 같아.
같이 가자며.
<laughs> 언니.
아! 얘들아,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야, 백나른 떨어질 때만 착하게 지내자고 한다. 제 앞길 막아버려 그냥. <laughs>
쟤네 뭐 이상한 거 찾는나 본데? 잠깐만. 안녕, 꽃별아, 잘가!
백나른 길 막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백나른 떨어져라!
좋았어. 나 먼저 간다. 나 먼저 간다. 먼저 가야 떨어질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꽃별이 떨어질 수 있다.
아유, 바보들. 그치, 언니? 아유, 바보들. <laughs>
잠깐, 쟤네들 왜 저기 있냐?
백나른. <laughs>
여긴가? 오! 아니, 이런 데가 있었어?
네, 죄송한데 저희 오늘 목표 뭐예요?
깨야죠.
뭘요?
타워를 했으면 깨려고 온 거지.
저희 타워 해서 깬 적 없잖아요.
언제는 깨서 찍었나요?
아니야, 나는 깬 적 있어. 너희들이 깬 적이 없는 거지.
찡긋?
냐냐냐냐.
아, 앞에 블럭 누가 없앴어! 씨!
냐냐냐, 니가 없앴겠지. 니밖에 앞에 없는데. <laughs>
응?
오케이, 금비 떨궜다! 내가 악을 물리쳤어, 얘들아!
아! <laughs>
자, 좀 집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퉁퉁이 엄마는 모퉁이! 좋았어. 쉴 수 있는 곳으로 왔다.
여기가 진짜 질 곳이지. 2,000원 아래 것들.
매야?
<laughs>
막매야, 아인슈타인은 단 한 번도 자기 조수한테 미안하다고 말한 적이 없대.
한국말을 못하겠으니까.
아씨, <laughs> 아는구나.
너 뭐하냐? <laughs>
찡긋!
오케이, 초록색.
초록색? 떨어져라.
뭐야, 여기 뭐, 오, 또 찾았다, 또 찾았다, 또 찾았다!
사람 괴롭힐 수 있는 거 찾았나 본데 우리가 그쪽으로 갈 수 있는지부터 생각해보시지. <laughs>
야, 사다리가 곳곳에 숨겨져 있어!
아,
으아! 야, 저거 왜 이렇게 빨리 사라지냐?
으라짜짜짜짜짜. 아, 좀! 노란 색깔 진짜 아프네. 나 자꾸 노란색에서 죽어.
아니, 저 회오리 개봐야 나.
그건 네가 못하는 거야, 그냥.
그쪽까지 가본 적도 없으면서 막내 조용!
뭔 소리야! 가봤어!
가보지 않았으면 조용!
가봤어, 바보야. <laughs>
안 가봤잖아. 거짓말하지 마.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줄줄 나오지 그냥.
아, 니보다 점프는 잘해가지고 나 저기 파란색도 갔다 왔거든?
거짓말하네.
이건 거짓말이긴 해. <laughs>
누구 뭐 갈려나가는 소리 들리는데.
보라색이다. 깼다! 깼다!
깼다고?
<laughs> 집중했더니 깨버렸는데 잠깐만.
저거 치트 썼어.
어라? 여기 짧은데? 별로 안 어렵네.
저거 사다리 때문에 좀 빨리 그거 돼?
아니 사다리 딱 두 개밖에 없는데? 그 이상 못 봤어.
나 사다리 5개 봤어.
뻥치고 있네. <laughs> 난 깼으니까 이제 애들 괴롭히러 가야지.
<laughs> 나 노란색에서 자꾸 죽어.
내가 노란색 팀 알려줄게. 막내 일로 와봐.
나 지금 노란색에서 빨간색 올라가는 그 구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는 중.
근데 미안한데 네가 오는 중이라도 내가 기다려줄 수가 없거든 이거. <laughs>
<laughs> 빨리 올라와 얘들아. 꽃별이 올라오는 거 보인다.
나 막무처럼 허접이 아니라고 하려 했는데.
오케이 막내야, 막내야 네 차례야. 올라와 막내야. 아 진짜 이것들아. <laughs> 금비 올라온다, 금비 올라온다. 아 왜 니들 다 똑같냐고. <laughs> 니들 왜 다 똑같은 곳에 떨어지는데. <laughs> 니가 제일 앞에서 떨어졌어.
내가 더 나아! 어쩌란 거야!
됐다. 떨어지는 것이 똑같아. 어떻게 된 게 이씨.
죄송한데 근데 저 이 맵 눈부셔요. 햇빛 때문에. <laughs>
참으세요.
강하게 키우네.
저 사자였나요?
찡긋?
오케이 꽃별아 거기서 회오리하고, 거기서 회오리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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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하고 회오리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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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쟤한테 트롤 할라 했는데 쟤 그냥 지 앞에 내 앞에 떨어졌어 저거.
<laughs> 백나른의 꿈 망쳐버리기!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우리 사라지는 타워로 우리들이 같이 협동심을 한번 느껴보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멤버들의 굉장한 협동심, 그리고 다같이 굉장히 가족 같은 분위기로 한번 타워를 진행해봤는데요.
가족 같은?
오!
야오!
꿈별아! 꿈별아!
자, 아무튼 오늘은 영상 잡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바이.